저는 왜 하스 리그 안 나갔냐고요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하스 스트리머 아니라고! <laughs> 야! 하스 스트리머가 아니라니까? 하스 스트리머 아니라고! 하스 스트리머! <laughs> 답답해 죽겠네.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하스를 그냥 간간히 즐기는 거지. 그래서 가끔씩 저보고 운이 너무 좋다고 하스 프로 하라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
집으로 돌아가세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플레잉 코치로 멘탈 관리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운이 좋아지는 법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떻게 하면 하스에서 운이 좋을 수 있나? 이거랑 이거랑. <laughs> 그리고 저는 스트리머가 하나의 게임을 주력으로 하는 거는 제 철학하고 안 맞아가지고, 전 아프리카 시절부터 쉐리님, 홍방장님 보고 방송을 시작해서 비디오 게임, PC게임을 하고, 하스는 뭐 하루에 한두 판 하면 되니까.
온 뒤를 주신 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예를 들어 롤을 주력으로 한다, 뭐를 주력으로 한다. 근데 그 게임이 망했어. 그러면은 자기 거를 갖고 있는 사람은 물론 좀 무너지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타격을 입긴 입잖아요. 롤은 걱정 없다고요? 스타크래프트도 걱정 없었어.